자, 이제부터 마지막 단원이야. 2차 방정식에서 마지막 단원인 2차 방정식의 활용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너희들 이제까지 뭐 배워서 알겠지만 1차 방정식 활용, 연립방정식의 활용, 여기 있는 2차 방정식의 활용 다 마찬가지야. 식을 잘 세워서 x값을 구하기만 하면 돼. 근데 이 문제는 많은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문제긴 하는데 식이 사실상 이렇게 주어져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가 t초 후의 높이가 이렇게 된다라고 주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t초 후의 높이가 175m지. 그럼 t초 후는 높이가 175m다. 이렇게 해놓고 그냥 t값을 구하기만 하면 되는 거라고. 되게 쉬운 문제인데 의외로 이걸 좀 잘 못 풀어. 뭐 60초 후에 어쩌고저쩌고 그거 다 무시하면 되고 그냥 높이가 이거구나 라는 사실만 알면 되거든. 그러니까 얘를 이쪽으로 넘기고 5로 나눠봅시다. T제곱 빼기 12t 플러스 5로 나누니까 5, 35 이렇게 되겠다. 그치? 이거 되게 쉽잖아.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T 빼기 5, t 빼기 7 이꼴 0 이렇게 되지. 그치? T는 5와 7이 되겠죠. 공을 던지면 여기 지면이라고 쳐봐. 그래서 던지면 이렇게 날아가고 이렇게 바닥에 떨어지는 이런 궤적을 그리게 되잖아. 그래서 175m일 때가 두 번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5초 후에 한 번, 7초 후에 한 번 이렇게 두 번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5초 후 또는 7초 후 이렇게 답을 써주면 돼. 되게 평이하고 쉽죠? 공이 다시 땅에 떨어지는 건 몇 초 후? 요때가 몇인지 구해보라는 거지. 땅에 떨어진다. 땅에서의 높이는 0m잖아. 그러니까 요게 0일 때 구하면 돼요. 60t 빼기 5t 제곱. 뭐 넘긴 다음에 5로 나누면 t제곱 빼기 12t 이퀄 0. T로 묶어지죠? 이런 거 공통인수로 묶는 거야. 인수분해 가장 기초예요. 그러면 t는 0 또는 10인데 요때 구하는 게 아니라 요때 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구하는 거는 그러니까 12초 후 이게 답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지? 다음 문제 봅시다. 이것도 뭐 어렵지 않은데 정사각형 처음에 어떤 정사각형이 있었어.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합시다. 정사각형이니까 가로 세로 길이가 같죠? 얘를 가로는 5cm를 늘렸어요. 5cm를 늘리고 세로는 3cm를 줄였어요. 3cm를 줄여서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을 만들었대. 그러면 여기가 x고 여긴 5고 여기는 x였는데 3을 빠졌으니까 여기는 x 빼기 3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x 빼기 5랑 x 플러스 5랑 x 플러스 5죠. x 빼기 3이랑 곱했더니 240이라는 넓이가 되었대요. 이제 이거 풀어주기만 하면 돼. 거의 다 했죠? X제곱 더하기 2x 빼기 15 빼기 240은 0. X제곱 더하기 2x 빼기 255는 0. 이렇게 생겼지, 그치? 그럼 얘 5 곱하기 51. 그럼 얘는 3 곱하기 17이니까 얘는 15 곱하기 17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다. 다시 255가 15 곱하기 17이니까 여기는 x 플러스 17, x 마이너스 15는 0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야. 근데 x가 마이너스 17이거나 15인데 x는 15밖에 안 돼. 왜 그러냐면 음수는 나올 수가 없죠. 길이가 음수일 수가 없잖아. 그치? 그래서 처음 사각형 한 변의 길이는 15cm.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이렇게 어렵지 않지? 식을 잘 주고 그냥 계산만 잘 해주면 답이 나옵니다. 이것으로 2차 방정식은 다 맞추겠고 다음 시간부터 2차 함수에 대해서 배울 거야. 고생하셨습니다.